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I 단위계라고 해서 한 구독자분께서 옴의 법칙 영상에서 댓글 남겨주셨더라고요. SI 단위계에 대한 설명을 해줄 수 있겠느냐 그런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바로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SI 단위계는 사실 뭐 역학 단위라든지 회로이론에서 단위처럼 뭐 그런 거 사실 이런 게 중요하죠. SI 접두사, 그리고 단위를 환산하는 기초라든지 변환하는 기초, 이런 게 중요하지. 사실은 책 앞장에 나오는 걸 제가 쉽게 설명드릴 수 있는 방법은 없잖아요. 왜냐하면 이제 커패시턴스라든지 아니 역학에서는 뭐 와트 이런 거는 사실 정의니까. 근데 접두사나 변환하는 법 정도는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고 조금은 더 쉽게 다가가실 수 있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바로 영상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여러분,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빛의 속도 광속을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복잡하게 포함되니까 표현이 되니까 숫자를 299, 792, 458 이렇게 외울 수도 없고 쓰기도 좀 피곤하죠. 그럴 때 바로 이렇게 표현을 해버리면 좀 덜 피곤한 그런 거죠. 근데 그 와중에도 10의 8승을 나타내고 3으로 대충 근사시켜서 이렇게 우리 보통 알고 계시는 분들 많겠지만 빛의 속도가 3 곱하기 10의 8승 미터 per sec 이런 식으로 암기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죠. 근데 이 와중에도 이렇게 바꾸면 더 좋다는 거죠. 사실 이게 이런 간략화시키는 의미뿐만 아니라 이 SI 단위계라는 게 이 과학자들끼리 또 국제적으로 이렇게 정의를 내린, 약속 내린 그런 단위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일종의 의사소통이죠. 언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메가, 기가라는 단위인데 이걸 모르고 우리가 마음대로 막 쓰면은 말이 안 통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단위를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킬로부터 시작을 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사실 킬로는 우리가 알죠. 1000의 의미고, 예를 들면 우리 힘의 단위가 뉴턴인데 3000 뉴턴 이러면은 그냥 3kN 뉴턴이라고 나타낼 수 있는 그게 바로 킬로의 의미로 10의 3승을 의미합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드릴게요. 자, 메가는 어때요? 메가는 아까 보셨다시피 뭐 빠른 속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이런 식으로 25005 이런 게 사실 큰 속도잖아요. 근데 그 미터 per sec로 나타내지 않고 메가미터 per sec로 나타내면 이렇게 2.5 메가미터 per sec로 나타낼 수가 있는 그런 게 되는 거죠. Large M, 대문자 M이 메가 10의 6승입니다. 그럼 G, large G는 예를 들 필요도 없어요. 우리 많이 쓰는 표현이거든요. 그 우리 데이터 통신량이라든지 데이터의 그런 단위가 바이트죠. 기가바이트 많이 쓰는 말이잖아요. 그게 좀 큰 바이트라는 의미, 그러니까 10의 9승 많은 양, 10의 9승 의미로 이게 바로 10의 9승을 의미하는 기가입니다.
C, 소문자 C 같은 건 센치고, 뭐 소문자 M은 미리, 센티미터, 밀리미터 많이 썼던, 우리가 옛날에 썼던, 그죠? 어릴 때부터 계속 써왔던 표현인데 좀 생소할 수 있는 게 이거 반짝거리고 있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엄청 작은 전류를 예로 들면 실제 마이크로 암페어라는 말 많이 쓰죠. 예, 마이크로. 그래서 0.0002 공이 6개 있는 이런 미소한 전류에 대해서 암페어로 나타내면 이럴 수 있지만 이 마이크로 암페어로 나타내면 간단하게 2 마이크로 암페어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그런 게 바로 이 10의 마이너스 6승을 의미하는 네, 마이크로라는 단위가 되고, 이 n은 우리 좀 전문적으로도 그렇고 장난식으로도 많이 말하죠. 뭐 나노 단위로 쪼갠다. 이게 바로 10의 마이너스 9승. 기가랑 지금 지수의 플러스 마이너스 반대가 되는 거의 극으로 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나노, 10의 마이너스 9승 작은 단위가 나노고 엄청 큰 걸 large G로 기가라고 하는 그런 접두사를 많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사실 pico나 tera도 있는데 그것까지는 제가 잘 안 쓰는 것 같고, 사실 우리가 시험에 나오는 게 중요하잖아요. 뭐 대학 일반 물리라든지 그럴 때 교수님께서 주로 내시는 게 중요한 거지 실제로 연구에서 많이 쓰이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킬로나 센치나 밀리는 우리 잘 아는 거니까 메가가 10의 6승, 기가 10의 9승, 마이크로가 10의 마이너스 6승, 나노가 10의 마이너스 9승인 것 정도만 확실히 암기해 두시면 계산에 문제가 없어요. 네, 없는데 그 환산의 기초는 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극히 그냥 일반적인 예인데 옴의 법칙을 예로 들면 그 전압의 표시를 V라고 하고 단위는 볼트죠. 전류는 표시를 I라고 하고 단위는 암페어고 저항은 뭐 예를 들면 단위가 옴이죠. 예, 그렇게 되는데 이런 공식을 통해서 우리는 바로 이런 걸 알 수 있어요. 볼트 per 옴은 암페어죠. 왜냐 옴의 법칙이 전압을 저항으로 나눈 게 전류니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데 사실 이거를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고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역학적으로 대표적인 예를 들어 볼게요. 일반 물리식으로. 자, 150kN의 큰 힘으로 3마이크로미터의 그런 길이만큼 어떤 물체를 밀었다고, 이동시켰다고 합시다. 변위를 일으켰어요. 그게 바로 0.5ms만큼의 짧은 시간 동안 일어난 일이에요. 그렇다면 이걸 사실 우리는 이렇게 표를 만들면 어떤 단위로 환산시킬 수 있냐면 사실 이 뉴턴과 미터라는 건 힘과 길이의 단위라고 했죠? 그러니까 변위의 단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건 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일을 초로 나눴다? 그 단위 시간 동안 한 일, 즉 일에 대한 시간 변화율이죠. 그게 바로 일률인데 그걸 와트라고 나타내는데 이렇게 나타내면은 지금 환산하는 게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 와트를 줄 per sec, 네, 줄이 일이 단위거든요. 근데 줄도 힘과 변위의 곱으로 나타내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으니까 굳이 와트로 표현하지 말고 이렇게 표현을 해봅시다.
그랬을 때 어제도 와트가 이거란 거 알면 끝나는 거죠, 사실은. 네. 근데 여기서 지금 보시면 킬로뉴턴, 뉴턴, 뭐 마이크로미터, millisecond 막 이렇게 복잡하게 섞여 있죠. 이럴 때 접두사에 대해서 좀 헷갈리시거나 약간 처음에 안 익숙하실 때는 저는 좀 그랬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맨 초반에는, 극초반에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좀 도움이 되어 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한번 영상을 끝부분에 넣어봤어요. 이게 뭐냐면 단위를 킬로뉴턴, 마이크로미터, millisecond 하지 말고 뉴턴 곱하기 미터 per sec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딱딱 나타내고 싶은 거잖아요. 접두사 없이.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 킬로뉴턴부터 상쇄를 시키면 됩니다. 그러니까 분모에 1kN을 적으면 그냥 이 상쇄되잖아요. 다만 이게 원래는 1kN이 분모에 없었던 건데 분모에 놔둔 거니까 분자에 똑같은 양을 놔두면 그냥 그게 성립하는 거예요. 같은 식이에요. 왜냐? 우리는 1을 곱하면 그냥 1이 사실 우리 여러분 아시다시피 곱셈에 대한 항등원이라서 전혀 안 변하잖아요. 그런 결과가, 계산 결과가, 곱셈 결과가 1을 곱한다고 해서 달라지지 않는 원리예요. 1kN은 우리가 접두사에서 배웠듯이 1000N이었죠. 그죠? 키로가 1000의 의미니까. 그렇게 따지면 이건 1을 곱하는 걸 다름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래도 상관이 없는 거죠. 이번에 millisecond를 좀 이렇게 상쇄시켜 볼까요? Millisecond는 1ms는 그죠? 이게 상쇄되려면 1을 곱해야 되는 거니까 분모에 똑같은 양인 0.001second를 해줘야 맞죠. 밀리는 10의 마이너스 3승을 의미하는 접두사니까. 자, 마지막으로 이제는 마이크로미터도 상쇄시켜 볼까요? 상쇄를 시키려면 밑에 써주고, 왜냐면 분자에 있는 걸 분모로 상쇄시켜야 되니까 약분하는 걸로 분모에 놔둬야 되는 거죠. 그리고 분자에는 0 6개 있는 거죠. 앞에 0까지 포함시켜서 6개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간단해지죠. 자, 이렇게 하는 게 사실 복잡해 보여도 오히려 쉬울 때가 있어요. 좀 더 복잡해지면 제가 좀 쉬운 예를 든 거지만, 그러면 그러고 나서는 이게 상쇄될 거라는 걸 통해서 이제 됐는데, 그러면 단위 다 맞춰진 거잖아요. 왜냐하면 이 뉴턴 미터 S가 사실 이 단위니까 그 단위를 다 맞추려고 한 게 우리가 이때까지 한 행동이죠. 그리고 맨 왼쪽에 민트색 박스 안에 있는 단위를 제외한 값만 곱하면, 그리고 그 오른쪽에 있는 1000이나 0.001 나눈 거나 이런 거 다 계산해주면 그게 바로 뉴턴 곱하기 미터 per sec, 즉 와트의 단위로 그냥 값이 나오게 된다. 답을 그렇게 쓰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문제는 오른쪽에 있는 공 6개 뭐 이런 공들의 양이죠. 그 0도 계산해줘야 되니까. 그러면 이 환산하려다 보니까 생긴 이 0들을 빼줍시다. 예를 들면 이 뉴턴 옆에 있는 공 3개를 이렇게 지웠어요. 이렇게 지웠어요. 이렇게 지우고, 그리고 분자 옆에 있는 거, 사실 분모에 있는 거 상쇄시켜야 되지만 이번에는 분자에 0.00 이렇게 소수점이 있는 게 미터 옆에 있으니까 이렇게 지워줍시다.
그 다음에 0.001이 이제 남죠. 그러니까 밑에 보시면 이게 남아있어요. 그럼 이거를 분모에 있으니까 분자에 있는 이거랑 상쇄시켜주면 사실 이게 없어지네 다. 그죠? 이런 식으로 간단해지는 것도 있다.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 보시면 0을 이제 0.00을 지우려 보니까 0.00으로 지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애초에 이거 0 지울 때 팁을 좀 드리면 1000을 지우려면 이거를 지우시면 돼요. 중간에 있는 거. 미터 옆에 보시면 0.000이 많죠. 그러면 0. 하고 맨 밑에 0, 뒤에 0 제외한 이 중간에 0을 지우셔야지 덜 헷갈리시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0.001 지우고 이게 좀 빠르게 지울 수 있는 거니까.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뭐 제가 이 문제를 일부러 쉽게 만든 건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이렇게 간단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 사실은 이게 다 떠나서 접두사만 확실히 아신다면 키로가 10의 3승이라는 것, 그 마이크로가 10의 마이너스 6승이라는 것, 미리가 10의 마이너스 3승이라는 것만 확실히 안다면 그냥 다 상쇄된다는 원리를 이용하면 바로 할 수 있지만, 혹시나 접두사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바로 이게 900와트라는 거 바로 안 나오실 수 있으니까 그 소개를 한번 드려봤습니다. 900이 나오는 이유는 150에 3을 곱하고 0.5로 나눈다는 게 2분의 1로 나눈다는 거고, 그거는 450에 2분의 1을 나눈다. 그냥 2를 곱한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900 뉴턴 곱하기 미터 per sec, 즉 900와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냥 제가 좀 마지막 부분 좀 길게 설명드린 것 같지만 어쨌든 다 똑같아요. 접두사를 외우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나노, 10-9승 이런 거 확실하게 외워두시면 완벽하게 스터디를 하신 게 되는 겁니다. 예, 혹시 다음에라도 구독자분들도 어떤 영상이든 원하신 영상 있으면 개념이라든지 요청을 주시면 제가 시간을 들여서라도 공부를 해서라도 이미 아는 내용을 더더욱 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합니다.